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내외방송 뉴스입니다. 지구의 날인 오늘 환경단체들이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찾아 기후위기 정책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. 대학생 기후행동은 오늘 서울시 종로구 통의동 인수위 사무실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핵발전은 기후위기의 대안이 될 수 없다며 탈원전 전면 백지화 공약을 재고하라고 요구했습니다. 단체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산불 이재민을 만난 자리에서 신한울 원전 3, 4호기를 건설하겠다고 말한 건 기후위기에 무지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이외에도 기후위기 비상행동과 석탄을 넘어서 등 9개 환경단체도 인수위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핵발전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. 배달 근로자가 일하다가 다치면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. 김재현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부대변인은 오늘 서울시 종로구 통의동 기자회견장에서 이미자 인수위 사회복지문화분과 간사가 국회에서 플랫폼 배달업계와 간담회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. 임 의원은 지난달 30일 배달 중 사망한 여성 근로자 한 분이 산재보험 적용이 안 돼 아무 보상도 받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인수위는 플랫폼 배달업을 안전한 일자리, 일하다가 다치면 정당한 보상이 이루어지는 일자리로 만들기 위해 산재보험 전속성 폐지 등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핵 위협과 핵실험을 준비 중인 가운데 문재인 대통령에게 친서를 보내 이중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청와대에 따르면 김 위원장은 문 대통령이 보낸 친서에 대한 답장으로 이제껏 기울여온 노력을 바탕으로 남과 북이 정성을 쏟으면 얼마든지 남북관계가 발전할 수 있다는 건 변함없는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. 북한이 올해 들어 여러 차례 탄도미사일 등을 발사하고 최근 7차 핵실험을 준비하는 모습도 보이면서 남북관계 발전을 말하는 건 어울리지 않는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권영세 통일부 장관 후보자는 지난 14일 북한이 핵개발을 계속하는 상황에서 남북관계 정상화는 어렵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. 부산해양자연사박물관에서 독도 특별기획전을 연다고 합니다. 독도와 관련한 고문서와 사진, 영상 등을 전시한다고 하는데요. 이번 전시를 통해 세계에 독도는 한국 땅이라는 사실이 많이 전해지길 바랍니다. 내외방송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